눈년에 나타나는 작은 이상 신호 혹시 그냥 넘기고 계신가요? 채널 구독하시면 매일 건강 꿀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눈이 자주 침침하다면 비타민 A 부족일 수 있습니다. 야맹증이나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챙기세요. 두 번째, 자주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비타민 B군이 부족한 겁니다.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. 세 번째, 뼈가 시리고 쉽게 골절된다면 칼슘 부족 신호입니다. 특히 여성분들은 골다공증 위험이 크죠. 잠깐만요. 구독하시면 내일도 유익한 건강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네 번째, 입안이 자주 헐거나 피부가 푸석하다면 아연 부족일 수 있습니다. 상처 회복이 늦어지는 것도 같은 이유죠. 다섯 번째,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야 합니다. 신경과 근육의 균형에 꼭 필요합니다. 여섯 번째, 쉽게 멍이 들거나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 비타민C가 부족한 겁니다. 면역력과 혈관 건강에 필수예요. 일곱 번째, 기억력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자주 생긴다면 오메가3 지방산이 필요합니다. 뇌 건강과 정서 안정에 큰 역할을 해요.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시고 영양소 균형 잘 챙겨 건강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